지금 여섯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는데 오늘의 걸음도 시작합니다. 오늘은 십구 점 팔 킬로미터 정도예요. 한국에 있을 때 매일 늦잠 잤는데 여기 와서 순례길 걸으면서 정말 일찍 일어나는 얼리 버드가 됐어요. 근데 일찍 일어나는 새는 배가 좀 고프네요. 가다가 바가 나타나면 맛있게 먹고 열심히 걷고 아주 심플하게 살고 있습니다. 이백오십팔 점 칠이요.
이백오십, 이백오십 한.
삼분의 이 왔다는 거예요.
네.
칠백칠십육 일.
이백오십육 점 사.
아,
여러분, 제주도예요. 스페인의 제주도.
제주 제주스럽네 진짜.
네, 돌담. 돌담길입니다.
아,
앞에서 감수광을 부르고 계시네요. 체리다, 체리. 아, 체리가 아주 반짝반짝하네.
물론 되게 잘하긴 했는데.
네, 태극기가 떡하니 있네요. 어.
Coreano.
어. 아.
Ah, la bandiera!
이야.
Stavo l'albero!
어.
문 색깔하고 창틀 색깔이 동화 속 같아요. 자, 다시 또 출발합니다. 와, 이백오십 점 칠 킬로미터. 이백오십 킬로미터 남았네요.
올라가가지고는 능선 조금 있겠지. 근데 천사백 미터 올라가는 뭐 한 육 점, 한 칠 킬로미터 정도, 육 점 몇 킬로 정도는 바로 치고 올라가야 돼.
어.
호세바돈인가, 뭐, 뭐, 그 지역을.
예.
내일은 등산입니다. 등산.
산 하나 넘는다 생각하시고.
<laughs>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해야 되겠네.
내일은 산하나 단단히 각오를 하고 가야, 어, 단단히 각오를 하고
예.
응.
뭐.
가야, 아, 별거 아니네, 이래야 된다니까.
어.
응.
이 뒷걸음질 치게 만들어.
갔다가 다시 왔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어.
여기 가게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 집은 좀 예쁜 것 같아.
그러니까 일 점 오 유로, 이 유로.
가격도 저렴한데요?
난 저렴한데.
봐봐.
응.
이런 팔찌가 이 유로야.
응.
음. 그리고 이 열쇠고리 삼 유로.
어.
요거는 삼 점 오. 이거 다시 이 점 오. 어, 이 점 오짜리도 괜찮다.
그래.
이걸 샀습니다. <laughs> 증표. 나중에 이거 들고 만나? <laughs> 오늘의 목적지가 보이네요. 다 왔습니다. 평지를 걷다가 약간 오르막 오니까
동생이나,
산 위라 또 느낌이 다르고 좋네요. 몰라, buen camino.
오늘 이거 드시고 저녁 안 드시는 거예요? 드실 거예요?
네, 먹어야죠.
그죠?
네.
거기 라면집 가면 고기랑 김치랑 반찬도 팔던 팔아요.
음, 앉아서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얼른 드세요. 이거 퍼주면 맛없어.
음.
와, 매콤하네요?
저는 네, 고추장.
네. 어때요?
음,
괜찮나요?
와, 완전 매콤해.
음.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양념을 다 넣었어요.
대박.
언니 빨리 오세요.
토마토인 줄 알았거든요?
토마토도 넣.
아, 근데 토마토인 줄 알았는데 완전 매콤한 거야.
아,
응.
음,
오, 어.
오!
아니, 이거 한 입, 한 입.
레이고장 스파게티.
와, 맛있겠다.
감기, 감기 없어 지금.
좀 쇼핑하러 맛.
응.
쇼핑. 아.
마트.
한국말을 엄청 잘해.
어.
한국말 엄청 좋아하셔.
아, 대단하다.
어.
파세요, 여러분들한테.
네. 예. すごい.
김치가 나오는 알베르게 식당에 가고 있습니다. 조가비에 지팡이에 밑에 한글로 써 있어요. 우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와, 어, 여기 이 알베르게에서 잤어도 좋았겠다. 여기 벽면에 각 나라별 돈이 붙어 있는데 저기 천 원짜리 보이네요.
And two people here. 하나 일 인당 하나요.
와.
야, 오케이.
For this, okay? 부산이 겨울에도 따뜻한데 바람이 불었어.
숙소로 돌아가는 길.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그래, 오늘 오다 보니까 얘가 지대가 높더라고. 밑에 저 멀리 보이더라, 이거.
천백사십이 점 칠.
네. 어, 깜깜할 때 출발했는데 조금 날이 밝았고요. 여기 고도가 천 미터가 넘어서 운무가 잔뜩 꼈습니다. 오늘은 몰리나세카까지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가는데 가다가 이 산티아고 순례길에서 고도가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철의 십자가를 지나게 되는 날이에요. 이 순례길에 가장 의미 있는 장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먹고 가죠.
네, 먹고 가야지.
예.
여기서 안 쉬면 십 킬로미터 이상 가야 뭐가 있대.
어, 어.
이런 소리는 똑같다, 그죠?
오, 진짜 개굴개굴이네.
응.
여기 연못이 있는데 개구리들이 합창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입니다.
아, 철의 십자가입니다.
음,
응. 나는 요거를 해놓고 가려고. 여기다가 그거 넣었어.
기도를 써오셨네요.
응.
아, 거기에 넣어서
어, 여기서 넣, 여기 넣어가지고, 내가 돌도 있거든. 요것도 넣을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다 담아서.
이 기도가 하늘에 닿기를.
어, 음.
부엔카미노 아버지, 어머니, 누나, 동생, 매형, 재수씨, 조카들,
여기는 친구, 그리고 나.
어, 에이치에스, 어, 성부, 성자, 성령, 나를 위해 기도해준 이 나의 기도가 필요한 모든 이를 위해.
어, 그리고, 아, 옆에서 한번 찍.
내려놓고 비우고
비우고, 내려놓고.
그러고 갑니다.
어, 어.
미니 바 같은 게 또 하나 있네요. 강아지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벽난로가 있어.
Estará detrás.
아, 진짜 벽난로다.
따뜻하겠다.
어.
Sí, sí. Ya se me ha olvidado, ¿cómo me has dicho con leche?
조금 내려오니까 구름 아래로 내려왔나 봐요. 앞에 시야가 좀 많이 아까보다 열렸어요. 첫날 피레네 산맥 넘을 때 말고는 계속 평지길, 뭐 야, 낮은 언덕 그 정도였는데 오늘은 정말 제주도 한라산 같기도 하고 지금은 약간 지리산 그런 느낌도 들고요. 제대로 산을 타고 있는 것 같아요. 평지에서만 보다가 이렇게 위에서 산들을 보니까 되게 좋네요. 오늘 이렇게 산 하나를 넘으면서 제대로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경치는 위에서 보는 게 진짜 최고네요. 아래에서 같은 눈높이에서 봤을 때보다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는 이게, 이게 진짜다. 제가 지금까지 걸으면서 이 산티아고 순례길 중에서 오늘 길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들고 좋은 것 같아요. 라바날 델 까미노부터 몰리나세카까지 여기가 길도 예쁘고 올라가면서 이 산티아고 순례길에 가장 의미 있는 곳인 철의 십자가도 보면서 또 산을 넘으니까 등산도 하고 멋진 산세도 보고, 만약에 다시 와서 어디를 더 걷고 싶냐 하면 저는 이 구간을 다시 걷고 싶네요.
오늘 날씨도 좋네요. 아침에는 높은 고도 안에 구름 속에 있어서 앞이 뿌였는데 지금 아래로 내려오니까 이렇게 멋진 경치도 펼쳐지고, 아, 너무 좋다. 여기 경치 감상하라고 의자도 있고 마을이 내려다 보입니다. 야, 너무 예쁘다.
음.
꽃이 너무 신기하게 생겼어. 아, 여기 빨간 거 맞네. 색깔이 이래도 맛있어요. 이거 빨간 체리 아니고 이렇게 노란 체리인가 봐.
그러니까.
이런 체리 있거든요.
응, 응, 응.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만 이게 빨간 체리보다 더 비싼 거야.
응.
아, 여기 마을 너무 예쁘다.
음.
일부러 와서 구경해도 될 그런 마을. 이야, 이 꽃 심어 놓은 거 봐요. 이런 게 유럽 감성이지.
여기 문고리도 보세요.
<laughs>
동인데, 참
음, 매듭 모양이야, 매듭. 이 마을에서 하루 쉬면서 묵어가는 것도 괜찮겠다. 마을을 빠져나와서 한 사 점 칠 킬로미터 정도 가면 몰리나세카, 오늘의 목적지입니다. 마을이 보입니까? 보입니다. 와, 저 아래.
제법 큰 마을이다, 야.
예.
그죠? 우리 많이 내려왔어요.
산세가 상당히 깊어.
엄청 많이 내려왔어. 이제, 이제 그, 거의 다 왔다니까.
응.
그러게요. 천천히.
아, 멀리.
몰리나세카 다 왔습니다.
응. 아.
여기 마을 들어가는 입구에 다리가 있어요. 그리고 다리 아래쪽으로 사람들이 족탕을 즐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야, 천국이 따로 없구만.
응.
어, 이 다리도 되게 예쁘네. 이 다리를 건너서 마을로 들어가네요. 산을 넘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응?
힘드네요.
산 하나 넘는다고 수고하셨어.
아, 수고했어요. 어우, 힘들어. <laughs> 힘들다.
<laughs> 아이 뭘. 그래도 기분 좋네요.
어.
어, 골도 깊은 거야. 그래, 무릎을, 무릎을 그래 해야 돼. 그래야 무릎이 그 관절이 돌아.
여기 물살이 너무 센데?